요한복음 8장 31절부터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저희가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케 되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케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하리라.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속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나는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말하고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서 들은 것을 행하느니라. 아멘. 8월 15일은 79년 전에 대한민국이 일제 식민지하에서 이렇게 자유된 광복절입니다. 광복 때문에, 해방일 때문에 저희들이 자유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오늘 말씀을 나눕니다. 너무나도 잘 아시는 말씀입니다. 근데 여러분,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과연 이것이 우리의 삶에 어떠한 의미를 갖고 있고 좀 무엇을 얘기하는가, 요한복음 8장을 가지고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요한복음 8장을 가지고 쭉 말씀하시는데 처음에는 간음에 걸린 여인을 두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요한복음 8장 31절을 보시면 이 유대인들에게, 바리새인들에게 이들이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느니라 얘기합니다. 이들이 들을 때 이 사람이 지금 분명히 예수의 아들인데 자기는 위에서 났다 그러고 우리는 아래에서 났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미 틀리다는 얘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를 분명히 좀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점을 확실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이 기독론, 그리스도론이 흐릿하면은 이상하게 빠지기가 쉽습니다. 예수님은 창조주시면서 우리를 위한 구세주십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사람의 형체를 입고 오니까 우리랑 똑같다고 이렇게 그냥 내릴 때가 많습니다. 주님께서 분명히 얘기하십니다. 근본이 다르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또 놀라운 말씀을 요한복음 8장 44절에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났다고 얘기합니다. 아래에서 나는 건 다 마귀의 자녀라는 겁니다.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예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느니 이는 저가 거짓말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않는도다 얘기합니다. 아비가 틀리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게 지금 뭔 다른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만 얘기하는 것 같습니까? 저희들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쩜 그렇게 거짓말을 잘해요? 아비가 거짓말쟁이니까 어떻게 그렇게 살인을 잘해요? 아비가 다 살인자니까 그렇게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 이건 방법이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얘기는 어디서 연결됩니까? 창세기 3장에서 시작됩니다. 다 하나님께서 퍼펙트하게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아비 마귀가 와가지고 다 속입니다. 갖다 그럴싸하게 속입니다. 야, 다 먹지 말라더냐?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대화를 시작합니다. 아니, 요거 가운데 요거 하나 선악과. 아니야. 야, 그거 먹으면 죽지 않아. 이렇게 얘기합니다. 거짓말입니다. 시작부터 거짓말이었고 그 거짓말에 속아서 자기도 하나님같이 되리라는 그 높아지고 싶은 마음에, 여러분, 그래서 우리 다 높아지고 싶잖아요. 자기보다 잘 되는 사람 있으면 배 아프잖아요. 에이, 괜히 거룩한 척 하지 마시고, 아, 내가 지금 배가 아프네. 누가 잘 되고 있는지. 아무튼 <laughs> 우리가 다 그러고 있다는 겁니다. 왜? 아비가 마귀였다는 겁니다. 아래서 나왔다는 겁니다. 이게 틀리다는 겁니다. 방법은 뭐라 그럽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 아들이 자유케 하지 않으면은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자, 이걸 여러분들이 분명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생각하는 것이 모두 다 죄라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전부 다 속이려고 그러고 그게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게 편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속임수로 모든 것을 취하려고 합니다. 슬쩍슬쩍 남의 것도 취하려는 것도 다 속임수로 우리가 하려고 애를 씁니다. 이것이 다 우리가 죄 가운데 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걸 부인을 못합니다. 이거를 자꾸 부정하려면, 아, 우리는 조금이라도 착한 게 있습니다. 이러면 이제 이게 시작이 안 됩니다. 전부 다 내 속에, 아, 나는 조금이라도 하나님 날 이쁘게 해줘서 날 구원시켜 주신 거야. 구원 베풀어 주신 거야. 믿음을 갖게 해주신 거야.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것을 깨닫지 못하면 우리가 왜 구원을 얻어야 되고 구원을 받은 것이 얼마나 귀한 건지 깨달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무엇으로부터의 자유인가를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무엇으로부터의 자유입니까? 죄의 종이라는 겁니다. 죄에서부터 종살이하던 걸 끄집어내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들이 자유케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하라고 얘기하십니다. 이거 얼마나 귀한 얘기입니까? 그런데 이걸 듣는 유대인들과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이 죄의 종이라는 걸 모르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녀인데 우리 한 번도 종살이 한 적도 없고 노비의 자녀도 아닌데 왜 이렇게 종이라고 얘기합니까? 이제 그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유대인들과 이들이 하나님이 선택하셔서 출애굽시켜가지고 자기들이 경작하지 않은 땅에도 보내시고 다 선물로 주시면서 그들로 하여금 정말 하나님의 율법까지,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 그것까지 다 갖고 있습니다. 근데 그 율법이 정작 어디에 쓰이느냐라는 것이 오늘 요한복음 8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8장 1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간음 현장에 잡혀있던 여인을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율법을 딱 들이댑니다. 선생이여, 율법, 모세가 준 율법은 이 간음한 여인 죽이라고 돌로 쳐 죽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죽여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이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들의 동기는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을 책잡기 위해서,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그거를 지금 율법을 들이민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악합니까? 주님은 그걸 알고 계셨다는 겁니다. 그러게 너희들이 근본부터 벌써 다 악에서 태생해가지고 너희들이 착각하고 사는데 지금 너희들이 들이매는 그 율법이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구나. 이제 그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이 주님은 그런 책잡힐 일을 아주 감사하게 정말 하나님의 그 성품대로 헤쳐나가십니다. 죽이라 그러면 사랑했다고 분명히 얘기할 것이고 또 죽이지 말라 그러면 율법을 어겼다고 이렇게 나올 겁니다. 이 인간이 간사하고 완악하기 짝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뭘 가지고 하려면 뭔가를 책잡기 위해서 갖다 들이대는 게 많습니다. 뭐 나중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무엇으로부터 자유라면 분명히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죄로부터의 자유입니다. 그런데 이 자유를 생각할 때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이제 살면 되겠구나, 이거를 생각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생각해야 될 것은 무엇을 위한 자유인가, 이거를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79년 전에 8.15 때 해방을 맞이합니다. 자유입니다. 무엇을 위한 자유였습니까? 분명히 아시지 않습니까? 공산주의를 갖기 위해서 우리가 자유를 선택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걸 위해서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무던히를 싸워서 지금 79년 후에 대한민국 땅이 남아있다는 것이 이게 정말 기적 중에 기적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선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죄에 빠진 죄의 종살이 하는 자들을 자유케 한 이유는 바로 선을 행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 주셨고 이제는 지향하는 목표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셨습니까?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마땅히 죄의 종에서 해방되어 자유케 돼서 가는데 이 자유를 우리가 오인합니다. 자유는 내 마음대로 이제 간섭 안 받고 내 마음대로 살면 되는구나. 여러분, 대한민국 땅이 1945년 8월 15일 지난 후에 자유가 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무질서 속에 들어갑니다. 정신없습니다. 내 마음이다. 근데 여러분, 왜 마음대로 놔두면 무질서가 됩니까? 아래에서 태어나서 그렇습니다. 우리는 생각하는 게 그것밖에는 그게 제일 편해요. 내 욕심대로, 내 마음대로, 내 편한 대로 하는 것이 자유를 착각하는데 하나님은 그 자유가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너무나 이 죄의 이 속성이 뿌리 깊게 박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잘못하면 그걸로 툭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죄에서 해방시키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케 해주셨을지라도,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시라 일지라도 순간으로 넘어집니다. 율법도 우리가 원하는 그 욕심으로 채우려고 잣대를 들이댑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자랄 때부터 교육을 받을 때부터 뭔가 우리는 손해보면 안 된다는 걸로 교육을 받아왔고 그것이 죄의 습성으로 들어왔습니다. 지구는 못 살게 만들지 않습니까? 내가 저 사람한테 내가 멸시당한 것은 못 살아 하고 이렇게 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여기 살아왔잖아요. 그렇잖아요. 진정으로 누구를 용서해주고 진정으로 원수를 위해서 축복해주는 하나님 백성의 하나님 나라의 원리로 살아가는 거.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는 그냥 머리로 외운 것이고 실질적인 삶에서는 죄의 뿌리로 계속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손해보면 안 되고 내가 저 사람을 저 사람보다는 더 우월해야 되고 내가 저 사람보다는 더 믿음이 좋다는 걸 하나님께 증명받아야 되고 이런 걸로 자꾸 돌아갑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우리는 죄 아래에 있으면 편합니다. 왜 그렇게 살아왔으니까. 그런데 하나님 아래에 오면은 굉장히 불편합니다. 시간이 걸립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 그럼 원수를 위해서 축복 기도해 주라 그러고 용서해 주라 그러고, 그게 쉬워요? 해보질 않아서 모르죠. <laughs> 나는 그냥 죄법대로 그냥 이걸 그냥 때려주고 하면 되는 걸로 알지만 이게 그렇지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유케 돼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후에 생명의 주로 살아가는데 이것이 뒤엉켜 삽니다. 그래서 로마서에 있는 말씀이 뭡니까? 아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라 이렇게 고백합니다. 부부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부부관계가 되는데 처음부터 권위를 인정하기 싫어합니다. 그래서 부모 자식 간에 자식이 부모에게 순종하는 자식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분들이 막 나는 부모님 말씀에 껌뻑 죽어요. 그런 사람은 뭔가 딴 이유가 있습니다. 다 하나같이 권위에 복종 안 합니다. 자, 그렇게 자라와가지고는 부부가 됩니다. 부부가 됐더니 어떻게 돼요? 이거는 뭐 엄청 엄청 싸우는 거예요, 그냥. 왜? 권위에 순종하기 싫으니까. 내가 왜 너 밑에 들어가야 돼? 이것이 바로 밑에서 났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 마귀가 속인 게 어떻게 시작됩니까? 하나님 권위를 싹 없애버립니다. 그거 아니야. 하나님 얘기한 건 너 죽는다는 거 안 죽어. 탁 속여버립니다. 그래서 권위를 싹 없애버리고 네가 하나님같이 되리라. 선악을 알므로 말미암아 너희들이 하나님같이 되리라. 이러니까 먹어버립니다.
우리 인간은 그러므로 말미암아 계속해서 아담과 하와의 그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같이 되고자 하는 마음이 계속 지금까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구원을 받은 자에게도 그것은 계속해서 흘러나가고 있습니다. 바벨탑을 지으려는 것도, 우리가 우리의 성을 지으려는 것도 다 죄의 습성으로 말미암아 하나님보다는 나의 영광을 사랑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무엇을 위한 자유인가? 선을 행하기 위한 겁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선과 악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 20절 보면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오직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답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거에 익숙하지가 않습니다. 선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고난을 받는다는 거, 이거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선을 행했으면 선의 보상이 와야 되는데 고난이 온다면 못 견딥니다. 그래서 찢어나갑니다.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 죄에서 자유케 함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살아가라고 선을 행하라고 얘기합니다. 쉽지가 않습니다. 노예 해방, 미국 땅에도 노예 해방 그거 선포를 했습니다. 선포를 해가지고 얘기들이 있지 않습니까? 농장 주인들이 아, 이젠 자유다, 니들 다 나가라. 근데 얼마 있다가 몇 명이 돌아오는 거예요. 주인님, 나 여기 있을래요. 왜 그래? 그러니까 아이고, 여기 있으면은 밥도 주고 몸은 괴로웠지만 먹을 건 계속 했는데 나갔더니 멸시받으면서 먹기 위해서 일해야 되고 아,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돌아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러기가 쉽습니다. 그리스도를 믿은 후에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그 원리 속에 집어넣어주는데 그거를 못 견딥니다. 나는 옛날 방식이 좋아. 옛날에 그 내가 마음대로 해대는, 그리고 내가 옳다고 증명하는 그게 편해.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믿음을 갉아먹으면서 바리새인 같은 껍데기밖에 없는 그 외식적인 믿음으로 남기기가 쉽습니다. 여러분, 참으로 어렵습니다. 이 얘기는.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자유를, 무엇을 위한 자유를 알기에 하나님께서 그 명령에 순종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어렵습니다. 두 번째로는 무엇을 위한 자유냐면 실족시키지 않기 위함입니다. 실족하지 위함이 아니고 실족시키지 않기 위함이라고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8장 9절 13절 보시면 그런즉 너희 자유함이 약한 자들에게 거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그러므로 만일 식물이 내 형제로 실족케 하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지 않게 하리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우상 섬기고 먹는 제물, 그거 갖고 문제가 많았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상에 바친 제물, 예수 그리스도 믿은 후에 우상은 아무 힘이 없어요. 먹는 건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이 고기를 바치는 자가, 고기를 주는 자가 아유, 이 우상에 바친 제물인데 먹으면 안 될 텐데요 하고 이렇게 됐을 때 사도 바울은 먹을 수 있지만 저 약한 양심자 때문에, 약한 자 때문에 먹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자유하기 때문에 우리에겐 거치는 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다른 약한 자에게 거치는 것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을 가진 자가 자기 자유를 절제할 줄 알고 희생할 줄 알고 인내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고린도전서 10장 23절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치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무릇 시장에서 파는 것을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얘기합니다. 먹는 게 얼마나 참 controversial합니까? 특별히 한국 기독교에 가장 문제되는 게 뭐였습니까? 한때 술 먹는 얘기. 술 먹으면 저 믿음 없는 자, 뭐 난리가 났어요. 그죠? 한국은 원래 워낙 그때 하도 그 조선시대 때, 일제시대 때 선교사들이 와서 봤더니 농촌에 가서 선교하려고 봤더니 워낙 엉망진창이었습니다. 제일 문제가 뭐였습니까? 노름하는 거하고 술 먹는 거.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믿은 후에 도박하지 말고 술 먹지 말고 이게 그냥 하나의 불문율같이 딱 정해버렸습니다. 그게 우리 DNA에 또 스며들어와 있습니다. 하지만 이거를 우리는 술을 먹고 안 먹고는 크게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제가 술을 먹었다고 얘기하면 약한 자들, 제일 먼저 얘기하는 분들이 약한 자들이 얘기합니다. 어휴, 저 신목사 술 먹었다, 술 먹었다, 술 먹었다. 난리 벌써 날 거예요. 이게 참 힘들어요. 아무 상관이 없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 그럽니까? 야, 그 고기 때문에 사람, 사도 바울이 고기 먹었어. 우상에 바친 고기 먹었어. 아이고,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렇게 되면은 안 먹고 말겠다는 얘기입니다. 평생 그 형제를 위해서 실족하지 않기 위해서 내가 먹지 않겠다 얘기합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저도 선교지에 갔다가 다 끝나고 혼자 있으면 한번 얘기 드렸죠. 멤버십 트레이닝 때 항상 얘기하잖아요. 끝나고 다 끝나고 이제 비행기 시간에 밤에 다 하면 그 동남아 더울 때 시원한 비로 시작하는 거. <laughs> 그게, 이야, 그거 그런데 그거를 다 시키려고 하다가 야, 이게 성도님들이 하나님이 보시고 하나님 보시는 건 상관없어요. 그런데 혹이라도 선교지에서 누가 봐가지고 우리 뉴라이프 한인교회 띵동띵동 전화해가지고 얼씨 목사가 열심히 그 시원하게 술 한잔 하던데요. 뭐 얼마나 이게 또 덕스럽지가 않습니까? 이게 미친다는 거예요, 이런 게. 그래서 신앙이 자라면 자랄수록 여러분 절제할 수밖에 없고 내가 아, 이래서는 안 되지. 여러분, 그래서 직분받은 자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얼마나 그것이 귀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직분받은 자들이 한마디 성을 내고 한마디 예수 그리스도에 반하는 그런 행동을 할 때 약한 자에게는 이것이 엄청난 시험거리가 됩니다. 그러기에 그래서 상처받았던 자들이 거의 다 그런 것 때문에 일어납니다. 그래서 참 어려운 일이지만 무엇을 위한 자유인가? 내가 절제할 수 있고 그 일을 위해서 희생할 수 있고 참을 수 있으면 여러분, 그것이 바로 내 자유라는 것입니다. 그 자유가 주님이 주신 것이기에 소중히 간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상황 속에서 우리가 과연 하나님 앞에 얼마나 귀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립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후에 교회의 일원이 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몸된 교회를 세우시고 머리가 주님이라고 우리가 고백합니다. 그러면 머리에서 얘기하시는 것을 우리가 순종하고 따라야 됩니다. 하지만 그것이 싫어서 우리는 율법을 슬쩍슬쩍 트위스트하기가 쉽습니다. 정죄하기로 쉽습니다. 그래야 편합니다. 우리는 법을 정해놓으면 편합니다. 간음한 여인의 그것도 그들에게는 돌로 쳐 죽이면 편합니다. 아, 법대로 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안에 너희들이 율법을 가진 이유가 무엇이냐는 것을 질문했을 때는 우리가 답하기가 어렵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 법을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라는 그 얘기를 하십니까? 하나님 나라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 원칙과 원리를 알려주신 이유는 진정한 자유를 누리는 자에게는 이것이 나에게는 절제할 수 있고 남을 위해서 봉사할 수 있는 자유로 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노예는 그냥 노예 종살이 밖에 못합니다. 그런데 죄 종살이 하다가 이제 자유를 얻은 자에는 이제는 섬기는 종으로 갑니다. 주님께서 그래서 섬기라는 자로 얘기합니다. 섬기기가 싫죠, 여러분. 하지만 이 자유는 섬기기 위해서 주셨습니다. 그것이 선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하나하나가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떠한 상태로 지금 얘기하는가. 오늘 요한복음 8장 그 유대인들과 바리새인들이 율법을 들고 주님 앞에 간 얘기는 사람들이 지적하기는 쉽습니다. 아, 누구누구는 이것을 범했대요. 누구누구는 요렇게 했대요. 하면서 지적하고 정죄해줬으면 좋겠고 정리해줬으면 좋겠고 요런 걸 원하지만 주님은 죄 없는 자부터 돌로 치시오 하고는 땅에다 글을 쓰십니다. 너희들의 상태는 무엇이냐 이겁니다. 우리의 상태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상태는 지금 어떠한 상태에서 주님과 동행하고 계십니까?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시간 정말 주 앞에, 하나님 앞에 내가 나갈 수 있는 길이 무엇인가 다시 한번 붙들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내가 무엇을 바라는가? 진정한 자유를 누리는 자로서 선을 행해야 되고 나의 자유를 다른 이들을 위해서 희생할 줄 알고 절제할 수 있고 봉사할 수 있고 인내할 수 있는 그 자유로 인도해 주셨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 안에 참된 기쁨이 있기를 원합니다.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